다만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어쨌든 지금 이제 오신 분들은 저랑 이제 조금 동의가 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보통 이제 파이널 기간 때 보통 뭐 하시죠? 다른 과목도 그렇고 많이 하시는 게 뭐야? 실모, 좀 요즘 용어로 실모 벅벅 막 이렇게 푸는 거 그거 이제 많이 하시는데 그거 중요한 건데요. 지금 이제 구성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지금 앞으로 4주 동안 실모를 그냥 벅벅 풀지 않고요. 다시 평가원을 4주 동안 합니다. 왜죠? 그게 에센스, 본질이니까. 본질을 4주 동안 먼저 하고 다시 평가원, 다시 평가원, 다시 평가원. 그 다음에 남은 4주를 또 이제 실모를 하겠죠. 그래서 지금 마지막이라고 또 실모만 하시면 뭐냐면, 자 보자. 이것만 좀 구분해. 그 공부라는 거에 실전적인 공부가 있고요. vs 실력을 늘리는 공부가 있어요. 근데 실모만 계속 푸시면 되게 공부가 쉽죠? 편해. 뭐 고민할 게 없잖아. 뭐 해야 되지? 그냥 실모 풀고 채점하고 끝, 이런 느낌이잖아. 그지? 그러면 실전 연습은 하신 거야? 실전 연습은 하신 거야? 근데 뭔 안 늘어요? 실력은 안 늘어요. 쉽게 말하면 손흥민 선수가 축구 경기만 뛰시는 거예요. 경기 뛰고 쉬고, 경기 뛰고 쉬고. 미친 선수죠? 그러시면 안 돼. 그지? 경기 하루를 위해서 일주일 동안 뭐 했겠어요? 체력 훈련하고요. 슈팅 연습하고요. 드리블 연습하고요. 이거 완전 노잼이야. 근데 그 일주일 동안 그거를 해야 실전 경기를 뛰면서 그걸 자꾸 보완하죠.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지금 강의 듣는 것도 실무 치는 것도 이런 역할이야. 일주일 동안 이거 올리는 거 많이 하셔야 돼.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제 뭐 교재 다 그렇죠? 한 지문에 몇 개 들어있어? 하루에 4지문 들어있죠? 그래서 그 지문들로 평소에 영어력과 논리력을 잘 올리는 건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구분하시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참 뭐랄까, 저도 참 뭐 아직 많이 부족한 사람이지만 소위 성공한 사람들의 마인드를 보면 이거를 늘리기 위해 많이 힘씁니다. 이게 색깔 구분된 거 보이시나? 네, A, B야. 오케이, A, B야. 이거를 늘리기에 많이 신경을 써요. 어떻게 하면 본질적인 실력을 늘릴까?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이거 하는 거 있죠. 이거를 최대한 미뤄요. 미루고 미루고 참고 참고 참았다가 실력을 늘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10월 중순부터 한 달 전에 빵 하는 거야. 이거는 실력 점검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감을 유지하시면 돼. 그 전까지는 감 유지, 이런 실력 점검이 아니고 실력을 상승시켜야 돼. 뭘로? 평가원으로. 그리고 하나하나 지문을 뜯어보는 것으로. 오케이. 그래서 쉬운 공부는 계속 미뤄라. 오케이? 힘든 공부를 계속 해야 된다. 이해되시죠? 어차피 10월 중순부터는 계속 문제 풀 거야. 그지? 그래서 계속해서 이거를 미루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가 있는 게 이 에센스라고 보시면 돼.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의 본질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OT 꼭 보고 오세요. 알겠지?